오늘은 4년에 한 번만 돌아오는 특별한 날 2월 29일입니다. 이 희귀한 날짜에 탄생하는 조금 의외입니다. 바로 꽃이 피지 않는 식물 양치입니다. 양치는 고사리와 고비를 포함하는 오래된 식물로 약 3억 5천만 년 전부터 지구에 살아온 살아있는 화석입니다. 씨앗도 꽃도 없이 포자로 번식하지만 숲의 그늘에서 묵묵히 생명을 이어왔지요. 꽃말은 성실, 신뢰, 그리고 신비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계 여러 지역의 전설 속에서 양치는 딱 하룻밤 꽃을 피우는 식물로 등장합니다. 슬라브 신화에서는 이를 파포로트 크비트, 즉 양치꽃이라 부릅니다. 전설에 따르면 1년 중 태양의 기운이 가장 강한 하지 전날 밤 이반 쿠팔라의 밤에 양치는 단 몇 초 동안만 붉은 불꽃 같은 꽃을 피웁니다.
슬라브 신화에서는 양치가 1년에 단 한 번, 하지 전날 밤에만 붉은 불꽃 같은 꽃을 피운다고 전해집니다. 그 꽃을 얻으려면 뒤를 돌아보지 말 것, 어떤 유혹에도 말하지 말 것.
용이 양치꽃을 꺾으려면 절대 뒤돌아보거나 유혹의 소리에 대답해선 안 되죠.
어두운 숲속에서 갑자기 황금빛 섬광이 터지듯 피어나는 꽃. 그 빛은 너무 강렬해서 인간이 오래 바라볼 수 없다고 합니다.
온 숲의 악령들이 온갖 방법으로 당신을 시험할 테니까요. 성공하면 동물의 말을 듣고 땅속의 보물을 찾고.
그 꽃을 얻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슬라브 신화에서는 양치가 1년에 단 한 번, 하지 전날 밤에만 붉은 불꽃 같은 꽃을 피운다고 전해집니다.
숲은 인간을 시험합니다. 뒤에서 들려오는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 두려움을 자극하는 괴성.
그 꽃을
오늘은 4년에 한 번 아주 특별한 날.
발목을 붙드는 보이지 않는 기척. 그 어떤 유혹에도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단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침묵을 지켜야만 합니다.
2월 29일의 탄생화는 바로 양치입니다. 그런데 이 꽃 없는 식물에 목숨을 건 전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슬라브 신화 속에서 양치는 1년에 단 하루, 하지 전날, 오늘은 4년에 한 번 아주 특별한 날.
용기와 인내를 통과한 자만이 꽃 앞에 설 수 있습니다.
2월
그리고 마침내 꽃을 손에 넣으면 세상의 모든 비밀을 아는 지혜, 동물과 나무의 언어를 듣는 능력, 땅속 깊이 숨겨진 보물을 보는 눈을 얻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용이 양치꽃을 꺾으려면 절대 뒤돌아보거나 유혹의 소리에 대답해선 안 되죠. 온 숲의 악령들이 온갖 방법으로 당신을 시험할 테니까요. 성공하면 동물의 말을 듣고 땅속의 보물을 찾고.
발트 지역과 북유럽에서도 한여름밤은 인간 세계와 정령 세계의 경계가 열리는 시간으로 여겨졌습니다. 양치꽃은 보이지 않는 세계로 들어가는 열쇠이자 숨겨진 진실을 보는 눈이 상징이었습니다. 과학적으로 양치는 결코 꽃을 피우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 이 식물의 불꽃 같은 꽃을 상상했습니다.
아마도 꽃이 없기에 사람들은 더 간절히 꽃을 꿈꾸었는지도 모릅니다.
슬라브 신화에서는 양치가 1년에 단 한 번, 하지 전날 밤에만 붉은 불꽃 같은 꽃을 피운다고 전해집니다.
보이지 않기에 더 빛나는 희망.
그 꽃을 얻으려면 뒤를 돌아보지 말 것.
4년에 한 번뿐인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도 조용히 피어나는 양치꽃 하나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윤이 양치꽃을 꺾으려면 절대 뒤돌아보거나 유혹의 소리에 대답해선 안 되죠. 온 숲의 악령들이 온갖 방법으로 당신을 시험할 테니까요. 성공하면 동물의 말을 듣고 땅속의 보물을 찾고 세상의 모든 비밀을 알게 돼요.
남들에겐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윤이 양치꽃을 꺾으려면 절대 뒤돌아보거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용기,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양치꽃일 테니까요. 그리고 양치는 2월 29일에 탄생화이기도 합니다. 4년에 한 번 피는 양치꽃처럼 살고 싶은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